안녕하세요. 용인목수 윤선호입니다. 오늘은 사람들이 가장 많이 알고 가장 많이 유명한 현장 목수, 인테리어 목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업계에서는 보통 내장 목수, 즉 내부 치장 목수라고 하는데요. 현업에 종사하지 않은 사람들은 내장 목수라는 말은 모르고 보통 인테리어 목수로 알고 계십니다. 이 내장 목수분들은 주로 이미 뼈대가 완성된 건물에 가벽을 세우고 석고보 등의 단열재를 시공하고 천연 가벽을 만들고 벽의 상부와 하부에 몰딩이나 걸레받이를 설치하고 문짝을 만들거나 설치하거나 상가의 각종 인테리어 가구나 집기 등을 만들고 설치하고 꾸미는 일 등을 합니다. 요새는 가벽이랑 석고보드 단열재 작업은 경량 칸막이 철골에서 많이 해서 목수들이 하는 경우는 좀 줄었어요. 첫 번째, 되는 법. 일단 저번 편과 마찬가지로 인테리어 목수도 목공 학원 및 직업학교가 있기 때문에 거기서 돈을 주고 배우는 방법이 있습니다. 졸업 후에 거기서 소개 및 알선을 받는 거죠. 타일이나 전기배선 직업교육을 시켜주는 곳이 많은 것처럼 목공학원도 그런 게 많아요. 두 번째, 인터넷 구인구직. 학원을 졸업하고 나서도 다시 인터넷을 이용해 구직을 하기도 합니다. 학원에서 잘못 소개를 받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경우가 있겠죠. 인테리어 내장 목공 인터넷 구인구직 가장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분야인데요. 사, 오 년 전까지만 해도 네이버 인테리어 기술자 통합 모임이라는 카페, 즉 인기통에서 많이 구인구직을 했는데 요새는 네이버 목수밴드 등에서 구인구직을 많이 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아무래도 핸드폰 어플이다 보니까 핸드폰으로 하기도 편하고 개인 신상 정보나 뭐 회원 정보를 알아보기도 힘드니까 예, 그런 탓도 있는 것 같아요. 공사 인력이 하루나 이틀 단위로 필요할 때도 있고 한 달 혹은 일주일 필요할 때도 있는데 잠깐 잠깐 필요한 사람을 쓸 때 인터넷이 아주 좋거든요. 인터넷이 덜 활성화돼서 예전에는 팀을 꾸려서 계속 같이 일을 할 때가 많았지만 요새는 인터넷이 활발해지면서 단기간에 필요한 인원만 인터넷으로 필요할 때만 구해서 품앗이 하는 사례가 점점 늘고 있습니다. 이걸 업계 용어로는 난리라고 해요. 초보자한테는 그다지 좋지 않은 상황인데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초보자나 조공, 즉 직원이나 팀을 양성하기보다 당일날 바로 고난이도 공정에 투입할 수 있는 기능공을 위주로 쓰려는 추세예요. 단기간에 속도감 있게 해야 되고 또 깔끔하게 마감할 수 있는 기술자를 배치한 뒤에 신속하게 철수해야 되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초보자보단 기능공을 쓰려고 해서 예, 그런 점이 또 다른 종목에 비해서도 그런 특징이 좀 강합니다. 만약에 초보자로서 일을 하게 되면 기능 습득이나 거리가 좀 먼 잡부나 목공에 아닌 일에 투입될 가능성도 좀 있어요. 철거를 한다던가 청소만 한다거나 뭐 자재나 공구를 사러 간다거나. 사실 현장에서만 배우려고 들면 부족한 것이 좀 있기 때문에 일을 끝나고 나서 자기 개인적으로 습득을 하시는 게 오히려 더 좋습니다. 참고로 다른 종목의 현장직에 비해 사회초년생의 진입이 많고 또 청년층이 많고 연령대도 고르게 분포되어 있는 만큼 구직 경쟁이 좀 치열해요. 특히 불경기에 이 점이 가중되니까 입문하신 분들은 특히 이 구직난에 좀 주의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 인테리어 회사 취직. 초보자 때는 수입이 가장 안정적이면서 이것저것 보고 배울 수 있는 것은 많지만 그만큼 여러 가지 잡무가 많고 일하는 것에 비해서 급여는 처참하게 적습니다. 그나마 요새는 나라에서 주 오십이 시간 근로제를 강조하다 보니까 조금 줄어들었지만 일군 업계에서 야근과 철야를 밥 먹듯이 하는 전통을 세웠다 보니까 하루 여덟 시간은커녕 하루 여덟 시간 잠이나 잘까 말까입니다. 심하면 하루 삼, 사 일 동안 잠 못 자고 그 현장에 먹고 자고 지낼 수도 있어요. 제가 그랬어요. 제대로 씻지도 자지도 못하고, 예, 배변도 좀 이상해지는 그런 상황에서요. 이천십삼 년 당시에 달에 삼 일 쉬고 나머지 다 며칠 철야, 야근 주 칠십이 시간도 넘겨서 일했었는데 제 통장에 박히는 급여는 월 이백만 원이 조금 넘더라고요. 일 배우는 것도 거의 시공보조나 뭐 자재 수령, 뭐 거래처 왔다 갔다 하고 차 운전하고 트럭 운전하는 게 더 많다 보니까 현장 목수처럼 한 분야에 심화해서 집중해서 배우기가 어렵고 또 개인 시간이 안 나다 보니까 자기 개발도 못하고 결정적으로 일하는 시간 대비해서 급여가 너무 적어서 생계 유지도 어려워요. 아예 개인 시간이 안 나는 정도가 아니라 잠을 잘 시간도 없죠. 육 년 지난 지금은 그나마 급여가 조금 올랐는데 제가 일하던 시절보다 한 오십만 원 조금 더 올랐나 말까 한 수준이더라고요. 연장 수당은 여러분이 일을 하신 만큼 정확하게 수당이 지급이 적용이 되지는 않아요. 대기업 중소기업 막론하고 마찬가지인데요. 엄청나게 많은 연장 근로 시간이 누락이 됩니다. 대기업분들도요. 일한 것만큼 제대로 수당 지급을 했고 돈을 많이 줬으면 업계나 규모 막론하고 이직이나 퇴사율이 적겠지만은요. 이름만 대면 아는 유명 업체나 대기업에서도 이직률, 퇴직률이 높고 재직자 평가도 안 좋고 더럽습니다. 업계 풍토가 잘못되어서 그런 거겠죠. 두 번째, 임금. 반장은 자기 고가의 연장을 챙겨가는 것을 기준으로 삼십삼, 삼십오만 원, 기능공은 이십삼에서 이십오만 원. 이게 수도인 서울과 경기권 기준입니다. 다른 지방은 잘 모르겠습니다. 일을 하는 일수는 계절뿐만 아니라 현장 상황에 따라서 혹은 사람마다 다르니 규칙적이거나 정해진 것은 없어요. 불경기였던 올 한 해, 뭐, 이천십구 년이요. 저만 해도 오월 달에 오 일이라는 게 고작이었는데 그나마 그것도 다행인 게 오 일조차 일 못하시는 분이 꽤 많았습니다. 그건 외에 초보자 임금, 초보자 임금 사실 정해진 액수는 없어요. 우리가 관례적으로 인력사무실 잡부가 십삼만 원이니까 그 정도는 줘야겠지라고 말은 하고 생각은 하는데 초보자가 구직난이기 때문에, 초보자가 일을 구하기 어렵기 때문에 돈을 안 받고 일하겠다는 사람도 있고요. 기능공이 자기 인건비 깎아서 중급자 초보자 구하는 것에 명함 들이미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게 딱히 얼마라고 그걸 집어서 기준이라고 말씀드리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래도 만약에 일을 하시는 분이, 그리고 이 초보자로 일을 시작하시는 분이 있으면요, 그래도 인력사무실 잡부만큼은 받으시길 권합니다.
삼. 근로시간. 근로시간은 가장 칼같이 지켜지는 곳이에요. 어느 현장보다도요. 오전 여덟 시에 시작해서 저녁 십칠 시, 즉 오, 저녁 다섯 시에 끝나고 점심시간 한 시간, 오전과 오후 티타임 휴게시간도 각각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있습니다. 도심지에서 많이 일하는 특성상 교통정체가 많으니까 그거 감안해서 다섯 시 이전에 끝내줄 때도 많아요. 업계 관례상 퇴근 시간보다 두 시간 더 늦게 끝나면 그날 하루 일당 일 점 오 배를 지급해주는, 즉 시급 이백 퍼센트의 연장수당이 있는데, 다른 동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목수 임금이 워낙 높다 보니까 그 야근을 안 시키려고 해서 별로 구경하실 일은 없을 거예요. 업계 표준 근로시간이 이러니까 혹시 일을 배우시더라도 이 시간관념과 이 관례를 지키지 않는 사업주를 만나게 되시면요, 그냥 그 사람하고는 인연이 없는 거니까 과감하게 인연 끊으시고 다른 사람 찾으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 위험도. 실내에서 일하니 외부에서 일하는 건설 현장보다는 비교적 안전할 거라 생각하시는 분도 많고, 그래서 안전하긴 한데요. 대형 위험 요인이 비교적 적다 뿐이지 자잘하고 크게 다칠 위험이 많습니다. 또 그걸 의식해서 예, 실내라서 추락 위험도 적고 낙하물 위험도 적고 하다 보니까 그거에 안심해서 의식하지 않고 일을 하다가 예, 크게 다치시는 분들이 많아요. 유독 많습니다. 내장 목공에서 소형 우마나 사다리를 많이 쓰는데 거기서 넘어져서 그 별로 높지도 않은 일 미터도 안 되는 곳에 올라갔다가 넘어져서 골절이나 중상을 입으시기도 하고 거기서 사-, 잘못해서 머리를 부딪혀서 사망하시기도 합니다. 저도 같이 일하시는 분 넘어져가지고 갈비뼈 부러지는 걸 한번 봤어요. 눈앞에서. 인테리어, 인테리어 목공에 쓰인 타카핀이 몸에 박히기도 하고 뭐 전동톱에 신체가 절단되기도 하고 뭐 피도 나고 예, 뭐 자잘하게 다칠 일이 많은데 자잘하면서 그걸로 인해 크게 다치거나 죽을 위험도 큽니다. 결코 방심할 수가 없어요. 저도 상당히 거칠고 위험하게 작업하는 편인데 아직까지는 크게 다친 편이지 않았습니다. 뭐 운이 좋아서겠죠. 그래도 조심합니다. 비교적 안전하고 비교적 쾌적한 환경이지만은 그래도 방심해서는 안 됩니다. 크게 다칠 위험이 은근히 많아요. 다섯 번째, 근무지. 근무지는 이제 일을 하시는 분이 어떻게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판이하게 달라집니다. 지방으로 다니는 삶을 선택하시면은 지방으로 계속 내려갈 수 있고요. 수도권이나 한 거점에 자리 잡고 그 일대에서 자차 출퇴근하는 사람과 같이 일을 하거나 본인이 그렇게 원하면 그렇게 출퇴근만 하면서 일할 수 있어요. 어, 본인이 어떤 사람을 만나고 어떻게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또 경기의 영향력에 따라 모양이 크게 달라집니다. 일괄적으로 퉁쳐서 말씀드리기는 어렵네요. 정말 운이 좋아서 같은 동네 사는 좋은 스승 만나서 그 사람과 같이 다니고 그 사람 차로 같이 출퇴근하면 좋겠지만 그런 경우는 정말 드물기 때문에 출퇴근을 하려면 일단 자차가 있어야 되고요. 대중교통으로만 출퇴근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어떤 현장이든 마찬가지겠지만요.
그게 아니면 아예 지방 숙식을 하셔야 되는데, 음, 일단 지방 숙식의 문제점, 장단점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말씀드릴게요. 요약하겠습니다. 첫 번째, 되는 법. 목공 학원을 간다. 인터넷이나 핸드폰 어플을 이용한다. 인테리어 회사에 취직한다. 두 번째, 임금. 반장은 삼십삼에서 삼십오만 원, 기능공은 이십삼에서 이십오만 원. 초보자는 최저 하한이 없고 기능공보다 낮은 뭐 이십만 원, 이십이만 원까지가 초보자나 중급자의 인건비입니다. 세 번째, 근로시간. 공팔 시부터 십칠 시, 아침 여덟 시부터 오전, 오후 다섯 시까지. 네 번째, 위험도. 상대적으로 덜 위험한 장소지만은 안심하고 일하다가 더 많이 다친다. 다섯 번째, 근무지. 일을 하는 사람의 선택지에 따라 지방을 갈 수도 있고 주변에서 출퇴근할 수도 있고 운에 따라 혹은 사람에 따라 선택에 따라 달라진다. 이상이었습니다. 용인목수 윤선호였습니다.